지난 시간까지 지난 시간에 요 genome data example 텍스트 파일을 불러와서 어, 어떤 요 지놈 데이터의 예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bed format이라 부른다 했는데 이 bed format으로 되어 있는 어, 유전체 데이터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 일단 데이터 프레임으로 우리가 불러져 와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데이터 프레임에서 사용하는 어떤 명령어들을 이용해서 마음에 들지 않는 column 이름을 이렇게 바꿔주고요. 그 데이터를 가지고 기본적인 통계값들을 구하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어떤 그 어, 값들이 어, 어떤 조건을 만족하는 값을 기준으로 해서 어, 부분적인 데이터들을 추출하는 그런 일들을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것도 이제 과거에 우리가 했던 것들의 어떻게 보면 복습인데 이제 다만 유전체 데이터를 가지고 그런 일들을 이제 복습을 해보는 건데요. 뭘 해볼 거냐면 이 유전체 데이터를 한번 시각화하는 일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쓰는 어, 지지플롯을 가지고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대부분 이제 지지플롯이 다 이미 설치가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요거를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시면 어, 이 데이터를 다시 한번만 살펴볼게요. 살펴보시면 이렇게 그 bed format이니까 start하고 end position이 있어요. 근데 보시면 대체로 한 이게 얼마쯤 됩니까? 한 천 base pair 정도씩 간격이 되어 있고요. 한 이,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거를 위치 정보로 파악을 한다면 어, 각각의 구간들마다 한 천 개 정도의 base가 지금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값들을 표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어, 표시하려고 하는 값들이 이런 어, 구간들마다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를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간에 좀 해결을 해줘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인지를 제가 작업을 하는 걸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하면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데이터에 지금 포지션이라고 하는 거를 칼럼을 새로 만듭니다. 이거를 만드는 이유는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요거는 그 나중에 하고요. 제가 이제 뭘 보여드릴 거냐면 이 데이터의 start position하고 어, 우리 데이터의 end position 있죠? 여기에 start하고 end position 값을 더해서 그리고 요거를 괄호를 감싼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면 이게 뭐가 되냐면 바로 이 둘, 두 start 값과 end 값의 평균 값이 됩니다. 그래서 이 평균 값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그 표시하려고 하는 다른 값들, 예를 들어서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뭐 파이 값이 될 수도 있고 heterozygosity 값이 될 수 있고 아니면 percentage GC 값이 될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런 값들을 여기에 대해서 다 표시하는 게 아니라 얘네들을 대표할 수 있는 값, 특히 이제 이 중간에 있는 평균 값으로 대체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해가 가시죠? 그래야지만 우리가 어, 좌표를 주고 어, 거기에 대해서 이 구간에는 평균 값이 얼마고 평균적인 파이 값이 얼마고 평균적인 heterozygosity 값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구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리시면 데이터 포인트들이 그래프 내에 꽉 차게 될 겁니다. 이따 한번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오만 구천백사십 개의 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굉장히 많은 데이터가 들어갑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base pair 위치마다 오만 오천일 번부터 오만 오천이, 오만 오천삼, 오만 오천사마다 이 같은 값들을 다 찍어준다라고 하시면 그래프 못 그립니다. 여러분들의 씨피유가 다 날아가게 됩니다. 버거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종의 대표값을 만들어서 표시를 해주는 게 굉장히 일반적인 경우가 되겠고요. 이렇게 하시면 소수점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반올림하는 함수인 round라는 함수를 써서, round는 사실 엑셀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는 함수고요. 똑같이 이제 엑셀에 있는 함수인데 우리가 일단 여기서 어, 모든 평균값이 나오는 것들을 정수로 소수점이 나오지 않은 어떤 그 숫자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rounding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요. 어, 우리가 원래 데이터를 가서 한번 다시 살펴보면 자, 이렇게 포지션이라고 하는 column이 만들어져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게 원래 있는 이 포지션의 중간 정도에 해당하는 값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포지션 데이터 칼럼을 포지션 칼럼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나머지들을 얘를 X축 아니면 내가 원하는 어떤 값을 Y축으로 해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볼 수가 있게 됩니다. 지지플롯을 이용할 거니까 지지플롯 데이터 이렇게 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그리고자 하는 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그 scatter plot을 그리고 싶은데 뭘 대상으로 할 거냐면 어, 예를 들어서 뭘 할까요? Divergence 값을 가지고 한번 그려볼까요? 이 강의 교재에 나온 것처럼 지금 똑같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X축으로는 우리가 당연히 지금 새로 만든 포지션 값을 갖다 쓸 거고요. Y 값으로는 이제 divergence 값이라고 하는 걸 갖다가 쓰려고 합니다. 한번 그래프를 일단 그려보죠. 어, 예, 스펠링이 틀려서 그렇네요. 다시 시도를 하면 시간이 좀 걸리죠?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미 그 끝났지만 여기에 찍어야 할 데이터 포인트가 워낙 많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걸리는 거고요. 여러분들 컴퓨터 성능에 따라서는 이렇게 그래프가 여기 나타날 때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가 있다는 점을 어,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컴퓨터 성능이 떨어지시는 분은 이, 이 그래프가 나오는데 일, 이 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진행을 해볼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렇게 점들이 대부분 다 겹쳐 있어서 사실은 여기에 디테일하게 어떤 데이터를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일부 어 이게 만약에 chromosome이라고 하면, 그쵸, 염색체라고 하면 염색체상의 일부 구간들은 이런 divergence 값이 굉장히 높은 것들을 볼 수 있는 구간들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어 여기는 왜 이렇게 divergence가, 그러니까 sequence divergence인데 시퀀스가 왜 다른 애들하고 굉장히 달라진 부분들이 존재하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우리의 관심사가 될 수 있겠죠. 여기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지금 보이는 영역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 그래프에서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막 점들이 막 빼곡하게 있어서 사실은 구별하기가 어려워서 여기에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추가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요 이 점들의 알파 값을 구별 그 어, 예, 알파 값을 좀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좀 연하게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그래프가 그려지고 밑에 있는 값들이 조금 구별될 수 있게끔 됩니다. 물론 여전히 <laughs> 워낙 데이터 포인트가 많으니까 여기는 연하게 찍어도 서로 겹쳐가지고 결국은 다 시커멓게 시커먼 이런 덩어리가 돼버리는 그런 결과를 볼 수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아까는 보기 어려웠던 이런 데이터 포인트들이 조금 더 잘 보이기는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divergence를 가지고 지금 그렸을 때 만약에 내가 어, 이 divergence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분포를 보고 싶다. 이번에는 이제 좌표상의 그런 어떤 scatter plot이 아니라요. 좌표랑은 관계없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의 divergence 값들이 굉장히 작은 값들을 갖고 있고 일부 값들이 중간 값이 있고 나머지 포지션에서만 굉장히 큰 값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divergence 값들의 분포만 보고 싶다 그러면 사실은 히스토그램 같은 걸 그려야 됩니다. 그죠? 거기에 이제 우리가 density plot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히스토그램을 이게 smooth하게 만든 형태의 그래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종의 그 scatter plot이라고 하면 일종의 genomic scatter plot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그리고 싶은 건 뭐냐면 어, density plot을 한번 그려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지지플롯으로 가고요. 데이터를 갖고 와서 그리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내가 그리고 싶은 거는 genome density plot이다 라고 해주고요. 여기에는 뭐 X축, Y축이 따로 필요 없죠. 그죠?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들어갈 거냐면 divergence 값을 가지고 우리가 density plot을 그릴 거라 해주고 density plot은 이렇게 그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어, 그냥 그려볼까요? 그냥 그려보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이렇게 어, 대부분의 값들이, divergence 값들이 이렇게 작은 데에 지금 몰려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빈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일종의. 그쵸? 그래서 대부분이 여기에 몰려 있고 그 다음에 일부 아주 작은 값들, 큰 값들이 여기에 지금 있는 걸 볼 수 있죠. 뭐 여기에는 거의 값들이 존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density가 낮게 나오는 걸, 그러니까 빈도가 낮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그림이 이렇게 예쁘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보면 조금 더 볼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에 존재하는 다른 값들은 사실은 너무 빈도가 작아서 볼 수가 없게 되겠죠. 이게 예쁘진 않으니까 이거를 어, 여기를 이 부분을 이제 채우는 걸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 내가 gray로 채우겠다고 하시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시면 gray로 채워집니다. 그렇죠? 아, 다른 옵션도 있을 수 있는데 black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한번 해보면 그쵸, 이렇게 그려지는 거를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회색 백그라운드가 싫다 그러면 제가 이미 어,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그 geom background를 설정을 아무것도 안 하시면 어, 뭐였죠? 저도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백그라운드를 white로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이런 그 이 뭐죠? 어, 히스토그램 말고 많은 경우에 이제 특히 동물이나 혹시 이제 미생물에선 그런 경우들이 없는데 동물이나 아니면은 어떤 인체 유전체 데이터 또는 드물게 또 식물의 유전체 데이터들은 SNP 분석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어, 연관 분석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할 때에 우리가 어 이런 에스엔피들을 우리가 시각화해서 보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데이터에서 네, 살펴보시면 우리 데이터에서 에스엔피에 대한 정보들이 있거든요. 그죠? Total SNP, unique SNP 뭐 이런 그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이 여기서는 전체 그 구간 내에 존재하는 에스엔피의 개수를 가지고 시각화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이 그 이 에스엔피라고 하는 그 single nucleotide polymorphism을 많이 갖고 있는지, 사실은 그런 에스엔피가 많을수록 heterozygosity, 즉 다른 애들 그 개체들 사이에 다른 시퀀스들이 존재하게 되는 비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물론 이제 정확한 의미는 제가 얘기한 거랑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있는 이런 각각의 값들이 의미하는 바를 여러분들이 전혀 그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셔도 지금 당장은 상관없어요. 어쨌든 이게 이 얼마만큼 서로 다른 allele들이 존재하는지에 대한 얘기고, 여기에는 이제 allele들이 존재하려면 에스엔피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에스엔피들이 얼마만큼 이 구간 내에 존재하는지를 나타내는 것 뿐입니다. 우리는 그거를 이제 시각화하는 거고요. SNP 분석 한번 보죠.
시각화. 그래서 우리가 지지플롯을 또 활용을 할 거고요. 데이터를 쓸 거고 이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다가 우리가 depth 하고 그 다음에 total SNP 칼럼 값을 가지고 이제 y 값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x는 depth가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depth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이 요 위치, 포지션 위치를 가지고 total 에스엔피를 찍어도 됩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어떤 그 시각화도 가능하고요. 근데 지금은 뭘 보고 싶은 거냐면 어떤 이 위치별로, 구간별로 요 분석을 한 depth라고 하는 값이 있는데 depth에 따라서 에스엔피의 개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보고 싶은 거예요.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depth가 많을수록, 이 값이 클수록 사실 에스엔피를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 구간을 어떤 샘플이 많으면 많을수록 거기에서 그 서로 시퀀스가 달라지는 애들을 보게 될 확률이 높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샘플링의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은 depth가 높아질수록 에스엔피를 발견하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depth, depth하고 SNP 사이에 어떤 어느 정도의 상관관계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예측을 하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하고요. 이게 뭐 포인트가 또 많을 테니까 이것도 조금 알파 값을 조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죠, 역시. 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완전하진 않지만 depth가 이렇게 X축 방향으로 증가할수록 total 에스엔피 양이 좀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런 경향성을 우리가 좀 시각화해 볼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해볼 수 있냐면 이제 기본 함수처럼 플러스하고 다음 줄에 내려서 geom smooth라고 하는 함수를 쓰시면 여기에 어떤 추세선을 그려주게 되는데 그 추세선을 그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경향성들을 어, 시각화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는 상관없어요. 지금 이 method 이걸 쓸 거다라고 하는 거를 지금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depth가 증가할수록 지금 total SNP 양이 증가하는 경향을 우리가 이 smooth 곡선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기 가시면 요 depth 십 정도 가면 굉장히 많은 양의 에스엔피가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어떤 데이터 내에 존재하는 에스엔피를 보고 싶으면 depth가 십 이상 되는 데이터들만 가지고 뭔가 분석하는 게 맞을 거라고 하는 것들을 알 수 있죠. 안 그러면 여기는 샘플 자체가 적게 우리가 얻어졌기 때문에 사실은 더 에스엔피가 존재할 수도 있지만 그거를 우리가 샘플 숫자가 적은 관계를 보지 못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에스엔피에 대해서 진짜 분석을 한다 그러면 십 이상 되는 애들만 골라서 분석하는 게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에러 메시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이런 지놈 데이터를 가지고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binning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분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구간별로 데이터를 만들어서 원래의 데이터로는 보기 어려운 관계들을 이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런 binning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걸 가능하게 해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cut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기존에 존재하는 데이터들을 구간별로 나누고 그 이후에 그 구간별로 어, Y축에 해당하는 값들을, 그러니까 X축을 구간으로 나누고요. Y축에 해당하는 값들을 이제 plotting을 해주는 거예요. 그걸 한번 볼 텐데 여기서는 우리는 어, 이 GC 컨텐츠를 가지고 한번 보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다 새로운 칼럼을 만들어서 그 구간 정보를 전, 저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GC binned 구간을 나타내는 어, 칼럼을 하나 추가할 건데 cut이라고 하는 함수를 쓰면 예를 들어서 지금 원래 존재하는 퍼센트 지씨 칼럼의 값을 다섯 개의 구간으로 나눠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엔터를 치면 어, D가 아니죠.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이렇게 하고 어, 어디 갔죠? 데이터 GC binned 어, cut default x must be numeric이라고 되어 있어요. percent GC 맞을 텐데 다시 한번 칼럼 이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보시면 percentage군요. 네, percentage GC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이렇게 하면 에러가 안 나죠. 이게 항상 저도 실수하는 부분이지만 여러분들도 항상 이런 것들을 자주 보게 될 겁니다. 오타가 나면 반드시 에러를 주게 돼 있어요. 찾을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시면 어, 요거를 하고 나서 head를 해서 데이터를 살펴보시면 이제 지씨가 이제 binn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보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구간 정보. 그래서 내가 이 전체 데이터에 해당하는 요 percentage GC 칼럼을 다섯 개의 구간으로 나눠, 나누라고 했고 그 구간에 따라서 이렇게 구간 정보가 요 GC binned라고 하는 column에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삼십사 점 칠부터 오십일 점 육까지의 구간이 있고 오십일 점 육부터 육십팔 점 오까지의 구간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구간이 나눠진 거를 보실 수가 있고 이 구간에 각각이 얼마만큼 들어가는지를 보려면 여러분들이 테이블이라는 함수를 써서 데이터 내에 GC binned 새로 만든 칼럼을 이제 집어넣어 주시면 첫 번째 구간, 다섯 개 구간이 생겼는데 첫 번째 구간은 여섯 개의 데이터, 두 번째 구간에는 한 오천 개, 세 번째 구간에는 사만 오천칠백팔십사 개의 데이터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지금 볼 수가 있죠. 가운데 구간에 가장 많은 데이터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구간을 이렇게 나눈 후에 우리가 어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이렇게 자동으로 커팅을 해서 컷을 사용해서 구간 나눠주는 게 싫다 그러면 이 구간 자체를 여러분들이 다르게 나눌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그 구간의 범위를 설정해 줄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원하시면 어, percentage 지씨를 이렇게 하시고요. 이걸 대상으로 해서 내가 구간을 이렇게 설정을 해줄 수 있어요. 영부터 이십오, 그 다음에 오십, 칠십오, 그리고 백 이렇게 이 구간으로 나눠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런 구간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나눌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어쨌든 구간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요. 그러니까 이, 이 길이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 부분만 헤드를 해서 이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도 만약에 각각의 구간별로 몇 개씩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이렇게 영부터 이십오 사이에는 사십오, 사십팔 개. 그러니까 GC 컨텐츠가 굉장히 낮은 부분, 에이티가 많은 지역이 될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에이티가 많은 지역이 꽤 많네요. 오십, 이십에서 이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가 이만큼, 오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아, 이하가 이만큼, 칠십오에서 백 사이가 오십칠 개가 있습니다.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요. 원래 요거를 기반으로 해서 그래프를 그려도 됩니다. 우리는 원래 여기다가 일단 새로운 칼럼을 만들어서 구간 나눈 정보를 저장을 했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어, bar plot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지지플롯으로 이거 데이터를 가지고 plot을 그리겠다 해주고, 우리가 지금 그리고 싶은 거는 뭘까요? bar plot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지금 GC binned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이 각각의 구간별로 몇 개씩의 카운트가 있는지, 개수가 있는지를 우리가 그래프로 나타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나타나죠. 아까 우리가 확인했던 대로 테이블을 통해서 가운데 가장 많은 애들이 들어가 있고 나머지 이렇게 어, 상대적으로 적은 숫자가 있고 양쪽 끝에는 거의 없는 걸 지금 볼 수가 있죠. 이해가 가십니까? 예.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도 있어요. 다른 식으로. 자, 지지플롯에 데이터 하시고 geom bar plot을 그리는데 어, 그러니까 요걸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는 다르, 다르게 그리기보다는 어, 원래 거를 그냥 쓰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percentage 지씨를 가지고 그냥 그려보면 뭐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그 마치 이제 정규분포처럼 이렇게 오십 퍼센트도 아니고 요 평균이 한 사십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여기가 삼십, 한 오 퍼센트쯤 돼 보이나요? 네. 그쯤 되니까 여기하고 여기 삼십칠 점 오 퍼센트쯤 되겠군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평균이라고 하면은 한 사십 몇 퍼센트 정도가 그 이 평균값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십이 안 되긴 하죠. 어쨌든 지금 이렇게 비교할 때랑 이렇게 비교할 때랑 조금 우리가 의미를 다르게 부여하고 해석할 수 있는 여지들이 생기는 걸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요거 이어서 이제 무슨 다른 식의 어떤 시각화들이 또 존재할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어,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